Non ho l'età, non ho l'età per amarti, non ho l'età.
2023학년도 수능 기출문제 22번 글의 요지 보시겠습니다. Urban delivery vehicles can be adapted to better suit the density of urban distribution. 일단 여기까지 끊죠. 도시의 배달 차량이 can be adapted. 주의할 동사입니다. 포인트 첫 번째, adapt라는 단어와 adopt라는 단어 혼동하기 쉬운 어휘로 자주 언급이 됩니다. Adapt는 어른들이 아답타 가져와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답타, 아답타. 전기 콘센트 부분에 꽂는 그런 부분이 있죠. 뭐 12V다, 뭐 24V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어서 콘센트에 이렇게 이제 구멍 나와 있으면 여기다가 탁 꽂게 돼 있는 그런 게 아답타, adapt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탁 끼우고 적응을 시키는 거죠. 적응시키다, 적용시키다. 혹은 이제 이렇게 탁 끼웠을 때 바로 220V로 흐르고 있는 것을 전원장치를 통해서 나오면서 각 기기에 맞는 형식으로 변형이 되죠. 그래서 변경하다, 변형하다 이런 의미가 adapt입니다. adapt. 그러면 adopt는 뭐냐? 채택하다, 받아들이다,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철자에 보면 adopt죠. O입니다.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안으로 쏙 받아들이는 느낌. 쉽죠? Adapt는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어서 adapt, 이렇게 딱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을 탁 꽂는다 생각하면 되고, adopt, O는 이렇게 안으로 받아들이다. 사람을 이렇게 받아들이면 뭐 양자로 삼는 이런 의미도 전달할 수 있겠습니다. 적용시켜질 수 있답니다. 그 다음 adapt 될 수 있다 해놓고는 to better suit 하고 나옵니다. 여기 suit도 주의할 타동사입니다. 지난 기출문제 해설할 때에 주의할 삼형식 타동사였죠. 뭐뭐에 어울리다, 이 정도면 됐다 하면 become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에 같은 표현으로 suit가 있습니다. 우리말 해석이 뭐뭐에 어울리다 라는 해석 때문에 뭐뭐에 라는 전치사를 뒤에 쓸 것 같지만 쓰지 않고 역시 뒤에 목적어 명사를 바로 취한다. 그래서 여기에 사이에 전치사를 쓰면 틀린다고 해서 주의할 타동사라고 했습니다. 본문 다시 가서 suit 다음에 the density 명사 바로 나왔고요. of 있으니까 계속 연결입니다. urban distribution까지죠. Better는 역시 앞에서 언급한 적 있습니다. 비교급 우습게 보지 마라 라고 했죠. 글의 중심 내용과 관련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라고 했습니다. 그냥 어울린다가 아니라 더 잘 어울리는 거니까 굳이 이런 말을 썼다는 자체가 뭔가 중심 내용을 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라 그랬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도시의 distribution, 분포, 배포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도시의 분포라는 것, 아시겠죠? 도시의 어떤 배치. 요즘은 이제 계획 도시가 많으니까 뭐 이런 도시 배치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인데 이런 도시의 배치나 분포에 있어서의 density, 밀집도, 밀도 이런 것들에 더 잘 어울리도록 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to부정사입니다. 포인트 가시죠? 역시 지난번에 가볍게 정리했습니다. 수동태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 또 뭐뭐 하도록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라고 했지요. 자, 그렇게 해석의 요령을 알아두면 되겠다. 그래서 이 밀집도에 더 잘 어울리도록 적용이 될 수가 있다. 자, 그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comma which 이렇게 계속적 용법은 그냥 쭉 이어가라 그랬죠. And it 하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종종 involve 포함합니다. 자, 이 내용이 포함하고 있는 게 뭔데? Smaller vehicles such as vans, including bicycles. 자, 좀 더 조그만 차량이에요. 뭐와 같은 간단한 예시, van과 같은, 그리고 뭐를 포함해서 bicycles, 자전거를 포함해서 좀 더 작은 차량을 포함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which의 내용은 앞에 내용을 다 받는다 봐야 되겠죠. 그래서 더 잘 접목을 시켜서 바꾸는 그런 부분의 핵심 내용이 바로 이런 smaller vehicle 을 사용하는 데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the latter. 자, 역시 포인트 보도록 하시죠. The former, the latter. 흔히 쓰는 전자, 후자라는 표현입니다. 전자, 후자. 참고로 the latter라는 형태의 기본 형태는 late입니다. Late는 비교 최상급이 두 개가 있죠. 규칙으로 변하는 later, er이 붙는 비교급, 그리고 latest 하고 est가 붙는 최상급이 있고, 그 다음 또 하나의 비교급은 뭐냐 하니까 바로 latter입니다. Latter. 그 다음 last죠. 우리가 흔히 뭐 latest나 last라는 이 형태도 많이 봅니다. 그럴 때 latest는 최신의, 최근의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last는 마지막의, 지난 뭐 이런 의미를 전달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의미를 충분히 파악할 수 있죠. latest가 최신이니까 이거는 시간적으로 늦다라는 뜻이고 요거는 마지막이라는 거는 순서상으로 가장 뒤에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이 시간이냐 순서냐에 따라서 비교 최상급을 다 달리해서 쓰는 독특한 단어니까 알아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 late는 이 부사형으로서도 이 lately 하고 이제 나오는 거하고 일반 late 하고 있는데 이 late가 형용사 부사 동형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기본 의미일 때 형용사도 late고 늦게 이런 것도 late입니다. 그럼 lately는 뭐냐? 최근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녀가 늦게 도착했다 이런 말을 쓸 때 she arrived lately 이렇게 쓰면은 안 돼요. She arrived late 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할 단어다. 꼭 챙기자. 그 다음 이제 다시 돌아가서 the former, the latter 할 때 이게 후자를 나타낸다 그랬는데 형태는 s가 없어요. 근데 지칭 내용에 따라서 단수 취급이 되기도 하고 복수 취급이 되기도 하니까 어쩌면 수의 일치 같은 부분에서도 약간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본문 돌아가서요. The latter 다음에 분명히 s 같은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have입니다. 단수로 받았으면 has여야 하잖아요. 근데 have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뭘 받았겠어요? Bicycles. 이 복수명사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복수명사가 오면서 have를 받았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the latter가 자전거가 have the potential 잠재력을 갖고 있답니다. 그 잠재력 뭔데? 앞에서 역시 나왔던 거 비슷한 거죠. possibility, probability. 잠재력이라는 것도 어떤 가능성의 부분과 비슷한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이런 potential 다음에 to 부정사 나와도 거의 동격처럼 이해하거나 수식해버리면 돼요. 어떤 잠재력이냐? 자, 형용사처럼 이해하고 그 다음 become 되다 불완전 자동사니까 뒤에는 보어가 되겠죠. A preferred last mile vehicle 이 될 가능성을 갖고 있다. 인 건데 preferred도 역시 녹색으로 표시해놨습니다. 포인트가 될 수 있죠. prefer 하면은 더 선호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 prefer 자체가 비교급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better처럼 preferred에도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될 잠재력을 갖고 있냐? 더 선호되는 last mile vehicle입니다. 마지막 마일의 vehicle, 그러니까 최종 목적지로 오는 vehicle이에요. 우리가 택배가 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 어떤 차량의 트럭에 큰데 이렇게 실어가지고 와가지고 중간 물류센터 같은 데서 이제 이걸 나눠가지고 각 지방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있는 이 최종 목적지까지 오는데 물론 길이 넓고 좋으면 큰 차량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물류센터하고 가깝기도 하고 그렇다면은 뭐 굳이 그런 트럭으로 올 필요가 없겠죠. 부피가 적다면. 뭐 그래서 자전거 같은 걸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는 그 마일을 달리는 차량이 되는 거예요. 최종 도달 차량으로서 선호되어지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그 다음 부사 떨거지입니다. 특히 in high density and congested area에서 그야말로 high density 밀도가 높고 congested도 혼잡한 이런 의미니까 거의 같은 의미죠. 그래서 and나 or에 같은 말이 연결될 때도 굉장히 많으니까 혹시 이렇게 앞에는 쉬운 말 뒤에는 어려운 말 나올 때 둘 중에 하나가 해석이 안 돼도 그냥 개무시해도 됩니다, 보통. 다음 문장. In locations where 장소 다음에 where이니까 아, 이렇게 앞에 명사하고 관계가 있다. 그래서 형용사절. 그래서 이때 where는 관계부사입니다. 그러면 어떤 지역이냐? Bicycle use 하고 동사로 보려 그랬는데 is가 있네요. 아, 그렇다면 이 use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로 봐야 되네요. 그래서 bicycle use로 봐야 됩니다. 자전거의 사용이 Is high. 높은 그런 지역에서 인 거죠. Such as 뭐와 같은 네덜란드. 아, 이거 보는 순간 이제 끝났다. 이제 답 찾으러 가야 됩니다. 왜냐? 선생님이 뒤에 표시를 해놨어요. 네덜란드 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그리고 프랑스, 유럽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는가? 이런 식의 지명이 마구마구 나온다. 지명은 바로 예시입니다. 예시. 예를 들면 이런 for example 같은 표현이 없어도 예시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렇고 저기서는 이렇고 또 그 나라 가면 이렇더라 뭐 이런 건 다 예시의 나열일 뿐이에요. 그래서 곳곳에서 지금 이렇게 예시들이 막 나오고 있다는 것은 이미 뭔가 중심적 얘기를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제 뭐 예시가 이렇게 쭉 나오고 나면 중심 내용이 흐트러지니까 글의 후반부에 가서 한 번 더 글의 중심 내용을 언급하고 끝낼 가능성이 있다. 소위 수미상관의 구조. 수미, 내가 아는 여자 이름이 아니고 머리수, 꼬리미. 그래서 어떻단 얘기죠? 글의 전체 구성에서 앞쪽에서 뭔가 중심 얘기 한번 하고 끝나기 전에 후반부 끄트머리에서 다시 한번 중심 얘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까 이 중간에 나오는 이 부분들은 시간이 없으면 넘어가자. 그렇게 가보죠. 자, 마지막 문장으로 갑니다. 마지막 문장의 시작이 여기 끝에 있네요. Using부터가 마지막 문장이에요. 그래서 using부터 봅니다. 자, using. 자, 문두 ing입니다. 뭐게요? 그렇죠. 주어입니다. 왜? 콤마 없잖아요. 콤마 없이 뒤에 쓱 보니까 동사가 나오고 있으니까 주어입니다. 사용하는 것, bicycle을 사용하는 것, as cargo vehicle로 사용하는 것, 또 자전거 얘기예요. 그럼 이쯤 되면 자전거. 근데 보기 보니까 자전거는 다 있어. 자, 자전거를 사용하는 건데 뭐로 사용하냐? cargo vehicle로 화물 운송의 어떤 차량으로 이제 이용하는 것은 특히나 뭐 particularly도 이제는 좀 중요해지죠. 그러고 보니 앞에서도 particularly 한번 나왔었어요. 자, 특히나 encourage, 권장된답니다. When combined. 자, 요거 참 고마운 표현이에요. 분사구문에서 원래는 구의 형태가 되니까 접속사가 필요가 없습니다. 두 개의 절이 이어질 때에 접속사가 연결고리로 conjunction이 필요했는데 사실은 준동사로 표현이 되면은 절이 사라진 형태라서 접속사가 필요 없는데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것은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라고 친절하게 얘기해주는 친절 도움이라고도 역시 얘기했습니다. 아시겠죠? 포인트 마지막 거부터 먼저 가보죠. 자, conjunction 나오고 ing나 pp가 나오면 요거 의미 그냥 살려가지고 ing면 능동으로 해석하고 pp면 수동으로 해석하면 끝! 자, 그래서 본문 when combined, combined니까 수동입니다. 수동으로 결합되었을 때 with 뭐와 결합되었을 때 그러면은 권장이 되냐?
Policies, 정책과 결합되었을 때. 명사 다음에 that절 수식, 어떤 정책과 결합되었을 때냐? Restrict, 제한하는 거죠. Motor vehicle access를 여기까지 명사 덩어리로. Motor vehicle 하면 차량과 뭐 오토바이류들 다 포함이겠죠. 이런 것들의 접근을 금지하는 정책입니다. To 어디에로의 접근이냐? access에 걸리는 to겠죠. Specific area, 특정 지역인데 어떤 특정 지역이냐? A city. 자, such as 간단한 예시, 뭐와 같은 downtown이나 commercial district와 같은, 그죠? 이런 거 뭐 일일이 해석할 필요 없어요. 또는 with 나왔는데 등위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with가 있다는 건 앞에 바로 with, when combined with에 역시 걸리는 with예요. 그래서 이제 내용 하나 끝났고 또는 뭐와 결합되었을 때냐? extension 연장이죠. 뭐 연장? Dedicated bike lanes입니다. Dedicate 하면 헌신하다인데 헌신되어진 자전거 레인. 예, 그래서 헌신되었다는 얘기는 요거에 전용이 되었다는 얘기예요. 딱 요거에만 헌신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전용 뭐 이런 얘기하죠. 자동차 전용, 뭐 자전거 전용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dedicated입니다. 자, 그래서 전용 그 자전거 선의 연장, 확장, 확대 뭐 이렇게 봐도 되겠죠. 자, 이런 것과 결합이 되었을 때 특히나 권장된답니다. 뭐 이제 이 정도 읽었으면 이제 답 나와야죠. 바로 카고를 운반할 때 좋다. 자전거가. 니까 답은 1번입니다. 뭐 더 이상 어떻게 찾아요? 그죠? 중간에 있는 내용은 읽어봐야 사실은 전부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다. 그저 주는 문제에 가깝죠. 수능이 등급제가 되면서 점점 쉬워지고 있는 분위기예요. 어쨌거나 자, 이제 이런 포인트들을 챙기기 위해서 좀 몇 가지 더 보도록 합시다. 포인트 위주로 볼게요. 그래서 어떤 지역이었냐? 자전거 사용이 높은 그런 지역인데 뭐와 같은 네덜란드와 같은 그런 지역에서 delivery bicycle은 are also used to carry 나옵니다. Be used to 부정사인 거죠. 자, 포인트 갑니다. Be used to 부정사가 나왔을 때와 be used to 명사나 ing가 나왔을 때 의미가 다르죠. 이거 어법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중요 내용이니까 꼭 챙겨야 되겠죠. Be used to 부정사는 바로 두 번째 나왔던 요거와 똑같은 겁니다. be pp의 수동태에 뒤에 to 부정사가 걸린 것으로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혹은 뭐뭐 하도록. 그래서 뭐 하기 위해 사용된다 혹은 뭐 하도록 사용된다. 해석이 그대로 적용되면 됩니다. 이거는 use라는 동사의 수동태 꼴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뒤에 나오는 be used to 명사나 ing는 뭐냐? 요거는 used가 형용사 used로 사용이 된 겁니다. 우리가 그 중고차를 used car 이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이 used는 거의 형용사화 되어서 사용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면 되겠고, 우리가 같은 표현으로 accustomed 라는 표현을 써서 be accustomed to ing. 물론 이 자리에 be 대신에 또 get도 자주 보입니다. Get used to도 똑같아요. Get used to 혹은 get accustomed to 이렇게 나오면 그만큼 이제 사용이 된 상태니까 뭐예요? 닳고 닳았고 나한테는 이제 쓰다 보면은 굉장히 익숙한 이런 물건이 되겠죠. 그래서 get used to 명사나 ing는 뭐뭐에 익숙하다. 그래서 어법 문제 같은데 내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사용되다 의미로 써야 될지 익숙하다의 의미가 돼야 될지에 따라 to 부정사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냐 아니면 자, 그게 동작일 때는 ing로 쓰느냐 이니까 딱 내기 좋죠. 자, 본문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are used to carry 니까 떨거지예요. 뭐 하는데 또한 사용된다가 문맥상 맞는 표현인데 만약에 이런 자리에다가 carrying 하면은 이건 이미 뭐 하는 것에 익숙한 상태다. 뭐 이런 식의 의미가 돼버리니까 문맥상 맞지 않아요. 배달 자전거가 개인 물건을 운반하는데 익숙하다. 말이 안 돼요. 익숙해지는 건 사람 뭐 이런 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 e.g. 읽어도 되고 for example 이라고 봐도 되죠. 어쨌거나 for example 의미 뭐 grocery와 같은 뭐 그러니까 간단한 개인 물품 옮기는데 delivery bicycle이 사용이 될 수 있다. 그 다음 due to 역시 포인트. Due to 하나의 전치사구로 보면 되겠는데 명사나 ing를 씁니다. 선생님이 또 얘기를 여러 번 했죠. to 다음에 이렇게 ing냐 to 부정사냐, 그러니까 바로 위에 봤던 used to도 똑같은 거예요. to나 ing냐 나올 때마다 외워야 한다 그랬죠. Due to 자체가 하나의 전치사구입니다. Because of처럼 owing to 같은 말이에요. Due to, owing to, 그 다음 thanks to 이런 거 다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나 ing 써야 돼요. 중요합니다. 외우세요. 본문 가죠. Due to their low acquisition. 자, acquisition 단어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acquire 많이 봤죠. Acquire. 얻다, 획득하다. 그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획득, 그것들의 낮은 획득, 뭐 자전거 싸다 그 말이에요. 예, 사는데 구입하는데 싸다. 그리고는 maintenance cost, 유지 비용이죠. 그러니까 구입비도 싸고 유지 비용도 싸고 하는 이유 때문에 여기까지 전명구, due to에 걸리는 전명구 떨거지. Cargo bicycle convey much potential. Convey 전달하다. 이런 짐 자전거가 많은 잠재성을 전달한다. 는 얘기는 뭐 갖고 있다라고 문맥상 보면 되겠죠. 어디에서? Developed and developing countries alike 똑같이 such as 간단한 예시 뭐와 같은 the becak과 같은 뒤에 설명했어요. Three-wheeled bicycle 뭐 삼륜 자전거, 우리 애기들 자전거처럼 바퀴가 3개짜리 있는 자전거를 그렇게 부릅니다. Becak. 인도네시아에서 예시죠. 그 다음 services 명사 다음에 ing, 아 명사 뒤니까 형용사. 그래서 사용하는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그 다음 준동사니까 동사처럼 뭐를 사용하는 서비스냐? Electrically assisted delivery tricycles까지가 이제 using에 걸리는 목적어겠죠. 그래서 전기적으로 지원되어지는 뭐 그러니까 이 뭐 하이브리드라고 해야 되겠죠. 동력으로도 반을 갈 수 있고 또 이렇게 전기 충전으로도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배달 tricycle이죠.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서비스가 have been successfully implemented. 성공적으로 시행이 되어 왔답니다. Have been pp 완료 수동태꼴이죠. 지금까지 그래서 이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제 시행이 쭉 되어 왔다라는 거죠. 프랑스에서.
And are gradually being adopted입니다. 이번에는 being pp죠. be being pp. 진행 수동태입니다. 자, 그래서 위에 현재 완료 수동태, 그 다음에 현재 진행 수동태 이렇게 와 있는데 뭐 여기서 가볍게 이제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은 뭐냐 하니까 현재 완료 시제가 먼저 나오고 뒤에 수동태가 결합이 되었고 역시 are being 하고 be being의 진행형 시제가 먼저 나오고 adopted 하고 be adopted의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동사 형태 얘기하면 항상 얘기했죠. 시제가 먼저 앞쪽에서 결합을 하고 뒤쪽에 태가 결합한다 라고 했습니다. 기억나나요? 네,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미 성공적으로 프랑스에서 시행된 다음에 점차적으로 되고 있는 중이다. adopt니까 채택, 예, 구멍 안에 쏙 받아들여지고 있는 중입니다. Across 유럽 전역에 걸쳐가지고 for services로. 그 다음 as as 일부러 선생님이 앞에 as는 조그맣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as as 나올 때 앞에 as는 그냥 무시해버려도 좋습니다. 되게 부사라서. 없다 생각하고 보면 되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varied, 다양해진 그런 서비스인데, 자, as as니까 동등비죠. 뭐만큼 parcel and catering deliveries 와 같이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는. 그래서 소포라든지 케이터링 서비스 알죠? 그 요리 배달하는 거, 뷔페 같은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주로 우리가 결혼식 피로연 때 그런 식으로 뷔페 음식 부르죠. 그런 게 이제 케이터링 서비스죠. 그래서 뭐 요리 서비스 합시다. 요리 서비스 배달 뭐 이런 것과 같은 그런 다양화된 서비스로 유럽 전역에 걸쳐서 이제 채택이 되고 있다. 예시죠. 결국 유럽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그래서 우리가 확인해 봤다시피 여기 네덜란드, 인도네시아, 유럽 이런 데서는 결국은 자전거가 배달에 다 쓰이고 있더라 라는 예시를 쭉 나열했어요. 포인트만 알면 여기 싹 읽고 끝으로 싹 와서 아 하면서 이제 답 딱 찾았으면 좀 더 빨랐겠죠? 네, 설명 여기까지 하죠. Bye.